신약성경 363장입니다. 10장 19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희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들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히브리서 말씀 너무 잘 아시죠? 믿음의 장이라고 그래요. 전체적으로는. 그러나 10장, 12절 10장 19절에서 25절의 말씀은 우리가 소망을 굳게 잡으라. 아멘. 우리는 소망을 굳게 잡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소망이 있어야 우리가 모든 것을 이뤄나갈 줄 믿습니다. 사람은 만남의 축복이 있어야 돼. 어떤 사람의 만남에 따라서 우리가 행복하냐, 우리가 또한 행복 속에서 우리가 살 수 없는 길인가, 아니면 소망 사람을 만났는가, 축복의 사람을 만났는가, 비전의 사람을 만났는가, 우리가 만나면 기쁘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을 만났는가, 우리가 늘 생각하고 항상 우리는 기도하면서 소망 가운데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소망을 가져야 돼요. 놀랬어요. 2년 전에 기도했어요. 15년 전에 기도했어요. 18년 전에 기도했어요. 30년 전에 기도했어요. 우리가 기도가 너무 많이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 안에 소망 가운데 어떤 기도를 했는가 너무 감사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축복을 받았어요. 우리가 있는 것 같으나 없고 없는 가운데서 있는 믿음의 보화, 귀한 성도님과 백성들과 또한 우리 목사님들이 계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목사님은 만남의 축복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어떤 우리가 분을 만났는가, 소망 가운데 만났는가, 비전 가운데 만났는가, 아니면 우리가 믿음 없는 사람을 만나서 우리가 믿음에 소멸되는 사람을 만났는가, 우리는 늘 기도하면서 감사함으로 모든 것 영광 돌리시고 불멸있게 살아가는 믿음의 귀한 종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에니 히브리서 말씀에 지금 우리가 말씀을 선포한다고 하면서 말씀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모든 걸 선포할 수 없는 또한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만 핵심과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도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간 담력을 얻었나니. 아멘. 신약에는 예수 피로 인하여 우리가 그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가 담력이 있어야 돼요. 아멘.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담대하셔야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일들에 담대함에 하나님은 헤쳐나갈 줄 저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얼마나 강해요. 강하잖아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오히려 강함보다 약해. 왜 그럴까? 조심스럽게. 저부터도 나 이걸 얘기하면 예수 믿는 사람이 상처받을까? 신앙생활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지 않는 믿음, 그한 이방 사람들보다 더 못한 제가 생활을 했더라고요. 아, 내가 그 전에 살았던 이방인 때 살았던 모습에 믿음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데, 오히려 이방인 때는 고춧가루도 이만큼 얻어먹으면 갖다 줘야 속이 편해. 아, 근데 믿음에 지금의 제가 보니까 얻어먹어도 갖다 먹어도요 모르는 거예요. 이게 화살을 입어서 양심에. 우리는 항상 감사함으로 영광 돌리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선을 이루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희의 육체니라. 휘장은 육체래요. 할렐루야. 교회 안에 휘장은 육체래. 누구의? 우리의 육체. 하나님이 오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소 안에 들어오고 휘장을, 그리고 우리가 몸소 기도할 수 있는 그 휘장은 육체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성소인지를 제 이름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도 하나님의 집 다스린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자. 아멘. 전 세상에 잘 몰랐어요. 전 밥 사 먹을지도 몰랐어요. 그저 주님이라면 하나님께 그냥 감사 감사 감사, 그냥 감사 몸이야. 그냥 감사 감사. 어머나 우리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 얼마나 감사 감사. 그 10,000원이요 허천한 것 같지만 10사람과 100사람과 1000사람이 모아지면 그 감사가 엄청 큰 거예요. 헌금이 3,000원씩만 해도 300명이면 얼마야. 그 사람들의 콩나물을 사다 먹이고 밥을 먹일 수 있다는 거. 큰 물건으로 늘 주의 종들은 항상 감사함으로 우리가 늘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채워줄 줄 믿습니다. 죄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은 자에게 큰 역사가 있을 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종들 설교가 힘들어요. 오히려 나 잘났다고 그래. 그러나 하나님께서 대언자로 쓰고 내려앉아서 말씀을 들을 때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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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 난 성도야. 세워지는 목사님들의 그 말씀 속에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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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는 그렇게 신앙생활 했어요. 어디 가니까 수련회를 갔는데요. 얼마나 학생들이 많이 모였는지 주의 종들이 붕붕 강사님들 오셨는데 수련회 강사로 하는데 피아노 치는 학생이 얼마나 멋있게 이속에서 피아노를 치는지 피아노가 날라가 날라가. 그런데 춤을 추면서 그냥 하는데 은혜 받았어요. 아, 나 앞으로 저 성도 때인데 나도 이 다음에 주의등 되면 저렇게 신나는 성도, 정말 성도를 구하고 두드리고, 아, 나 목사가 되면 나 그런 학생들을 진짜 서빙해서 스카우트해서 아름다운 교회로 이끌어 나간다고, 아, 제가 소망을 가졌다니까요. 근데 제가 이렇게 목사가 될 줄 누가 알았어. 그러니까 그 비전을 지금까지 보니까 그 비전이 잊지를 못하더라고 보니까요. 할렐루야. 우리가 잊었다가 생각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종들과 백성들의 기억함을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간구하며 소망을 놓고 다시 한번 두드리고 두드리고 열리고 구하고 찾고 찾는 자에게 영광을 돌릴 줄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4절에 서로 돌아보라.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이 지금 시대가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를 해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과 선을 격려하며 서로가 스파크가 일어나서 하나님이 너도 풀리고 나도 풀리고. 아멘. 내가 지고 있으면 뭐 하겠어요? 속으로 그래. 주님이, 아이 종아, 그거 내놔라 내놔. 아유, 이거 없으면 안 되는데요. 아니야, 내놔라 내놔라. 그거 빨리 내놔 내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걸 내놓은 마음이라도 내놓으면은 풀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잠깐 체험 간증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소망을 가지라고, 소망을 우리가 소망 굳게 잡으라는 말씀 속에서 제가 3년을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아유 아버지, 난 사후세가 싫어요. 성전이 이제는 아주 해니까요. 새가 너무 많이 나가고 너무 지쳤어요. 그리고 온몸이 다 고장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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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구했더니 2년 있다가 하나님께서 해주신 걸 보고, 그것도 뭐 하나님 거야. 모두가 다 하나님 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그리고 기도를 했습니다. 2년 했어요. 2년 후에 아니 왜 있잖아 파라다이스 같은 그냥 강을 건너 건너 섬을 천천초목에 웬 땅이 조그만 땅이 있는데 하나님이 거기가 이제 파라다이스 땅이다.
그 성전 한번 지어보려고 이제 제가 소망을 갖고 지금 거기다 고추 심고 배추 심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이면 하는 거예요. 강을 건너 바다를 건너 그냥 산초 초목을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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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까 거기에 깊은 땅이 있길래 지금 농사 짓고 있습니다만 그건 제 건 아니고 하나님 것에 주시는 거야. 드리는 거야. 우리는 모든 걸 드리는 거예요. 내 게 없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 건 더 좋은 걸 주겠지. 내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상추 심고 못 심고 아, 농사가 늦었어요. 그러니까 거기다 가을에 배추를 100포기 200폭 심어서 다 나눠주려고. 작년에 그러다가 나눠줄 사람이 이게 만남의 축복이 몰랐기 때문에 나눠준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우리는 항상 나눠준 삶과 사랑과 선행을 격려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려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힘써 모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는 소망 가져서 아침에 아우 이상하다 왜 저기 종로가 가기 싫지. <laughs> 제가 그리고 막 하나님께 눈물 나는 거야. 그런데 눈물을 흘리면서 그래 가봐야지. 아니야, 좋은 일이 분명히 있을 거야. 전철에서 얼마나 눈물이 왜 이렇게 나는 거예요. 첫사랑을 회복하라, 첫사랑을 회복하라, 모든 걸 첫사랑 회복하라. 너무너무 놀란 거야. 이 사람 문자 감사, 저 사람 문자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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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하다 보니까 눈물이 주르 흘리다 보니까 종로가를 다 왔어요. 눈물을 얼른 닦고 그리고는 이제 계단을 올라오다 보니까 우리 선교사님 만나서 교회 들어올라는데 그 좋은 일이 있을 줄 누가 알겠어요. 아멘. 우리는 믿음을 소망 가운데 굳게 잡아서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주시는 믿음의 귀한 종과 교육자분들이 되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